안녕하세요. 중앙아시아 키르기스탄에서 28년째 사역하고 있는 장금주 선교사
김창숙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28년 동안에 맨 처음에 전통적인 방법으로 교회 개척 사역과 신학교, 그리고 기독교 라디오 방송국, 또 기독교 학교 유치원부터 초중고등학교가 있는 그런 사역을 감당했었고, 키르기스탄 그 공화국과 또 지방 도시에 약 30여 개의 지교회를 세우는 그런 사역들을 감당해 왔습니다. 2000년 1월 달에 제가 원로 목사가 돼서 이제 제자 사역자들에게 모든 교회 사역을 이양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21세기 해야 될 이슬람권에서의 사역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연구하며 또 준비하는 가운데 비즈니스를 통한 선교, 그리고 교육을 통한 선교를 통해서 지금 사역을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는 특별히 유라시아 대학교라는 종합대학을 세워서 그곳에서 인문대와 간호대학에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 간호대학과 인문대학에는 많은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이번 대회에 황금기 선교운동, 이 교회운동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도움과 중보기도와 또 일꾼들을 찾고자 하는데, 저희는 특별히 종합대학이지만 뭐 어떤 교수님 외에도 어떤 일반 행정적인 그런 것을 서포트할 수 있는 스태프 요원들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 방송을 보신 여러분께서 꼭 경영학, 경제학, 법학, 그리고 간호학과에 해당되는 또 공업계열에 해당되는 교수가 아니더라도 전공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또 행정 스태프로 와서 섬긴다든지 컴퓨터를 가르친다든지 영어, 한국어, 중국어를 가르친다든지 또 중보기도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조기 은퇴하셨거나 또 앞으로 은퇴하셨던 분들 가운데 선교지를 찾고 계시는 분들, 특히 중앙아시아 이슬람권 키르기스탄에서 이런 대학을 통한 선교를 감당하고 함께 동역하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동역자가 계신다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